안녕하세요. 오늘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은 것은 물론이고 그 밖에도 다양한 효능들이 많은 통밀을 주 재료로 하고 여기에 사탕수수 원당의 매력을 가미한 쿠키라고나 할까요? <laughs> 히히, 나만의 통밀 호두 쿠키 만들기. 자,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재료입니다. 이 중에서 통밀은 영양도 영양이지만 풍미가 좋아서 저는 통밀을 주로 사용합니다. 건강식단하면 떠올리는 지중해식 식단은 올리브유를 빼놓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죠. 저도 올리브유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설탕은 몸의 흡수를 줄인 자일로 설탕과 쿠키 데코용으로는 유기농 흑설탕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자신만의 쿠키 만들 준비 되셨나요? 히히. 이렇게 만들면 윗면에 묻혀놓은 사탕수수 원당 알갱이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씹을 때 사각사각 부서지는 느낌이 참 재밌습니다. 통밀에 올리브유에 호두에 유기농 설탕까지 온통 좋은 것들로 만든 나만의 쿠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할배한테 힘을 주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